무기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할 때 크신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예, 우리는 무언가 배우려 하면요, 다 학원에 다닙니다. 아이나 어린이나 할 것 없이 다 다니죠. 학원에 다니는 이유는 스스로 하지 못해서 그렇죠. 스스로 자기주도 학습이 안 되어서 전문가에게 배우고 훈련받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혼자서는 신앙생활을 못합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를 만나서 함께 하나님을 배우고 훈련을 받으며 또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기독교 신앙은요, 자기 훈련이 안 되니까 교회를 찾는 게 아니라 신앙이란 자체가 혼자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있는 겁니다. 그것이 교회입니다. 세상 모든 일에는 시험이 있습니다. 새로운 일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하는 길목이죠. 그 길목을 통과해야만 새로운 일을 할 자격이 주어집니다. 재능이나 실력을 절차에 따라 검사하고 평가하는 일은 늘 있는 일은 아니지만 인생에서 꼭 한 번씩은 거쳐갑니다. 내 능력을 검증하는 절차입니다. 그게 인생 전부는 아니지만 자신을 한 단계 쓸만한 도구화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런 때는 피하면 안 됩니다. 좋은 기회죠. 물론 시험 통과가 사람의 존재를 만들어주는 건 아닙니다. 남들 알아주는 직업이라 해서 달리 보거나 직업이 하찮다고 해서 하찮게 우습게 볼 일도 아닌 것이죠. 단지 우리는 사회에서 한 인간으로 살아가려고 할 뿐입니다. 자신이 살고 싶은 방식대로 자신의 삶을 꾸려나가는 것입니다. 그럴 뿐이죠. 그런 일에 자신을 던지는 것은 도전해 볼 만한 일입니다. 근데 도전 않고 뭐든지 포기하는 것은 쉽습니다. 그럼 편하죠. 당연 아무 걱정 근심 없습니다. 아무 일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니까요. 그런데 후회할 자신 있나요? 양심이 느끼기에 내가 최선을 다하지 못했다 느끼면 나중엔 가책을 느끼며 자신을 꾸짖게 됩니다. 자격지심이 생기는 거죠. 그러나 포기하지 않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목표가 뚜렷하지 않거나 의욕이 없거나 어떠한 노력도 할 수 없도록 엄청난 방해가 있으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면 내 자신이 끈기도 인내도 근성도 없는 정말 내 자신을 책임지지 못하는 그런 미숙아가 됩니다. 오히려 내 안위보다는 불편하더라도 도전해 볼 수 있는 그 용기가 뿌듯하고 추억에 남는 겁니다. 그건 젊을 때, 건강할 때만 가능한 것이죠. 왜? 시험이라는 기회는 또다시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기회가 닿을 때 도전하는 것입니다. 늘 그런 마음의 자세로 이 세상을 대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시험이란 경험을 쌓는 게 중요합니다. 머리나 지식으로만 아는 게 아니라 몸으로 체득되는 것만이 내 것이 되는 겁니다. 이게 아주 중요해요. 직접 몸으로 체험해보지 않으면 자기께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머리로는 내가 알아. 이거 지식으로 우리가 아무리 안다 하더라도 이게 몸으로 행동으로 나오질 않아요. 왜? 내 몸으로 체득되지 않았으니까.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체득되는 노력을 되게 많이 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시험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내가 이런 시험 공부를 통해서 얻는 게 가만히 쉼으로 얻는 것보다 크다면 도전해야겠죠. 그것이 바로 인생의 유익이 되는 겁니다. 도전이 인생의 유익이 됩니다. 우리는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예수께 악한 종이라는 그런 꾸지람을 들었죠. 게으름도 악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유감없이 하나님께 발휘하지 못했다? 그걸 썩혀둔 것이죠. 그런 자를 예수님은 악하다 하십니다. 저도 무기력증을 경험해 본 적이 많습니다. 어릴 때는 내가 정확히 무엇 때문에 무기력한지 몰랐어요. 근데 크면서는 알았어요. 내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내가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아, 이것이 바로 그런 거구나. 나는 어떠한 의지도 갖지 못하고 그저 위축되었습니다. 상황을 이겨낼 힘도 없었습니다. 그저 바보처럼 힘들어만 하고 있었을 뿐이죠. 그게 무기력이라는 걸 알았고 그건 다른 말로 자포자기였습니다. 몇 달 내내 잠만 쏟아졌고요. 세월만 보냈습니다. 뭘 해도 안 되는 상황이었고 그저 자신을 비관할 뿐이었습니다. 내가 그때 좀 더 지혜로웠다면 어땠을까 후회가 남더라고요. 어떤 식으로든 간에 도전하지 못한다? 후회만 남게 됩니다. 무기력증을 회복할 수 있는 최소한의 방법은요. 제일 먼저 내가 내 상태를 아는 데서부터 시작해요. 내가 지금 무엇 때문에 무기력한지 무기력의 이유를 정확히 세밀히 파악해 내어야 한다는 거예요. 정확한 원인을 알면 무기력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는요, 버릴 게 없습니다. 하나님께 버릴 게 없어요. 그게 무슨 말일까요? 그게 무기력이라도 말입니다. 내게 무기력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조차도 귀하게 쓰실 수 있다는 말이에요. 내 무기력이라도 놀라운 자산으로 쓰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내 시련의 경험이 누군가를 돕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렇게 하나님께는 버릴 게 없는 겁니다. 실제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도 시련을 겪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함으로써 어떻게 됐습니까? 순식간에 지옥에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시련을 겪은 이 인물들도 있는데 우리라고 해서 못 겪겠느냐. 우리도 겪는다. 이렇게 우리의 어떤 이 시련이나 아픔이나 이 고난이나 이런 힘듦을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 있는 것이죠. 그게 바로 지난주 우리가 뭐 배웠습니까? 예, 지지난주 그러니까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겪었던 경험인 것이죠. 하만의 계략은 어땠습니까? 그들 모두를 엄청난 충격과 무기력감을 주었어요. 무기력감. 어떻게 할 도리가 없는 것이죠. 자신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것. 오직 하나님께 뭐 했습니까? 금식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 3일 금식이라는 믿음의 자산으로 어떻게 했어요? 누굴 찾아갔어? 왕을 찾아갔잖아요. 왕께 나아갔잖아. 왕께 들이대는 방법밖에 없다. 그래서 왕께 들이대는 방법을 시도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이뤄냈잖아요. 그래서 금식은 하나님께 뭘 하는 겁니까? 기도하는 거잖아요. 식음을 전폐하고 하나님께 목숨을 거는 그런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도 그랬습니다. 좌절, 낙심, 우울증, 무기력증까지 겪어야 했던 것이죠. 모세만큼이나 유명한 구약을 대표하는 선지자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 450대, 450명과 450대 1로 싸워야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싸워 이겼어도 누구의 한마디에 어떻게 됐습니까? 아합의 아내 이세벨의 한마디, 너를 죽이겠다. 그 한마디 협박하자 망연자실했잖아요. 생명의 위협을 느낀 엘리야는 어떻게 했습니까?
도망갔어요. 예, 450명은 예, <laughs> 싸워서 이겼는데도 <laughs> 이세벨 한마디에 도망갔어. 예? 갈멜산에서 유다 땅끝 그 브엘세바까지는 거리가 200km나 돼요. 예. 그걸 막 엄청 줄행랑을 친 거예요. 거기 이제 로뎀나무 하나 있는데 거기 하나 앉아가지고 하나님께 자신을 죽여달라고 비관했어요. 예. <laughs> 하나님의 일꾼이 자신을 죽여달라고, 예. 자살 심정이 생긴 거야. 얼마나 심각합니까 지금. 450대 1로 이겼는데. 그리고 로뎀나무 아래서 뭘 했어요? 딱 무기력증을 겪는 사람들이 하는 행동 뭐야? 잠만 잤어요. 잠만. 예, 잠만 잤어. 온종일 잠만 잤어. 예. 그러자 어떻게 했습니까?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천사가 나타나서 어루만지며 깨워오면서 빵 한 조각이랑 물 한 병을 갖다 줬어요. 천사가. 그래가지고 그거 먹고 정신 차려가지고 간신히 호렙산까지 40일 40지하를 걸어서 하나님을 만난 경험을 합니다. 하나님이 멋있게 나타난 것도 아니고 엄청난, 예? 소리가 지나갔어도 저 끝에 조용한 세미한 음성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예. 하나님은 우울과 무기력에 빠진 이 엘리야를 먹이며 일으키신 것입니다. 자신을 죽여달라고 비관했는데도 하나님은 먹이시며 엘리야가 해야 할 남은 미션을 주셔요. 그 남은 미션을 다 이제 마치고 제자도 이제 세우고 엘리사 제자를 세우고 이제 하늘로 올라가죠. 무기력이라도 여러분, 내가 지금 어떻게 무기력을 겪고 있는지 충분히 느끼고 내 상태를 기록해 주는 것도 좋은 일기가 되는 겁니다. 혹시 기록해 봤어요?
네, 옛날에 일기 이런 거 써봤어요.
최근에 이제 내가 무기력을 갖고 있다면 다 이렇게 글로 옮겨보는 것도 좋아요. 내 자신을 더 파악할 수 있는 좋은 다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무기력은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느냐? 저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몸을 우선 움직여야 돼요. 예. 몸이 일단 건강해야 돼. 왜냐하면 가만히 앉아있으면 한없이 가라앉는 게 바로 무기력이거든요. 그래서 가벼운 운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특히 자신이 즐기던 재미난 운동거리를 찾아야 해요. 그래야 이제 그걸 통해서 이제 이렇게 뭐 일종의 의욕도 생기고 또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신진대사도 다시 돌아가고, 예, 또 이제 음식도 먹게 되고, 예, 그렇게 이제 몸이 이제 활성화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몸부터 제대로 회복해야 합니다. 핵심이 뭐냐면 자포자기하는 마음이 자기 안에 중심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포자기는 뭘 말하느냐? 자기 상실에서 오는 거예요. 무기력은 자기 상실에서 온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핵심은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내가 상실감을 경험했어. 그러니까 무기력이 오는 겁니다. 더구나 뭐까지 오냐? 자기 애착도 잃어버리는 거예요. 자기에 대한 애착이 이러니까 뭐 음식에 대한 욕구도 안 생겨. 예. 하루 종일 잠만 자는 거야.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이럴 때는 자기 통제가 안 된단 말이에요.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해서 모든 의욕을 저버리고 시간 속으로 또 세월 속으로 도망쳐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건 어떻다? 회피고 무책임인 거예요. 그냥 그럴 때는 어떻게 되냐? 그냥 내가 그 집착했던 걸 내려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무기력이 생겼기 때문에 그냥 내려놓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붙잡고 있는 것 그냥 버리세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통제력은 내가 뭔가를 얻으려고 할 때 생기는 게 아니에요. 정반대로 내가 뭔가를 버리려고 할 때, 아, 내가 뭔가를 통제하고 있었구나 하는 걸 깨닫는 거거든요. 그래서 버려야 돼요. 네. 내가 짚고 있었던 거를 다 버려놓으면 자유하게 됩니다. 자유감을 확 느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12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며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왜? 이 한 알이 썩어져 거름이 됐잖아요. 내가 아무리 어려운 시험인데 어떻게? 내가 안 보겠다면 그만인 거예요. 굳이 내 자신을 잃어버릴 필요는 없어요. 나 아닌 누군가가 그 자리를 얻어서 기쁨을 얻을 수 있다? 그러면 귀한 일 아닙니까? 아, 나 아니고도 그 일할 사람들 많은데. 왜 그럼 그런 일이 일어났느냐? 본인이 부모의 기대에 충족시키고자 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자신을 압박하는 거야. 그것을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자유하길 바랍니다. 자족하면 돼요. 자족하면 돼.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기대 말라, 신경 끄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사람이 모든 걸 잘할 수는 없어요. 한 가지만 잘해도 되는 거예요. 한 가지만. 예. 그래서 욕심이 과하면 탈이 나는 거예요. 이게 왜냐? 부모와 내가 애착관계 있기 때문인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자식은 어떻게 행동하냐면 부모의 인정 욕구에 반응하게 됩니다. 움직이게 되고 목말라 하게 되는 것이. 자꾸 인정 욕구를 듣고 싶은 거야. 인정을 듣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그 욕구에 따라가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어떤 시험이든 내가 왜 여태껏 칭찬 받아왔으니까. 맨날 학교에서 1등하고 막. 얼마나 칭찬해줬어. 근데 이제 성인이 돼서 이제 또 하려고 하니까 또 그 기대 심리가 있는 거지. 부모님도 그 기대할 심리가 있고 내가 그 기대 심리에 호응을 해줘야 된다. 그런 마음이 이미 벌써 이제 오래전부터 차곡차곡 어릴 때부터 쌓여져 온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안에서 그 무의식이 있는 거야. 내가 부모님한테 인정받고 싶어. 이것도 별거 아닌 것처럼 이렇게 해서 부모님께 칭찬받고 싶은 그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자꾸 따라가려다 보니까 내가 너무 힘든 거지. 그럴 필요 없어요. 못할 수도 있지 뭐 다 잘해야 돼. <laughs> 여전히 그 나를 소중히 여기면 그런 것도 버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릴 때부터 이미 부모는 엄청난 하나의 세계가 됐어, 자기에게. 엄청난 세계야. 예. 그렇기 때문에 부모에게 조금이라도 그렇게 인정을 못 받는다? 그럼 내가 힘들어지는 거야. 왜 그러냐? 애착 욕구가 서로 밀접하게 붙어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떨어져야 돼. 자꾸 정서적으로 독립하려고 하는 시도를 자꾸 해서 하면 괜찮은데 그게 안 돼 있으니까 부모 욕구가 내 욕구고 내 욕구가 부모 욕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붙어 있으면 안 된다. 떨어뜨려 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자신을 버려서 거름이 되면 열매를 맺게 된다는 하나님의 그 역설의 진리를 깨닫는 저와 여러분 예하나됨교회 되시길 빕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